정부가 도심 내 유휴부지를 활용한 주택 공급을 본격적으로 시작할 계획입니다. 국토교통부는 서울 도봉구 성균관대 야구장 부지를 비롯해서 송파구 위례 업무용지를 이천이십칠 년 착공을 목표로 토지 매입을 추진하고 서초구 한국교육개발원과 강서구 공공청사는 이천이십팔 년 착공을 목표로 추진합니다. 서울 유휴부지를 활용해서 총 사천여 가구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도심 내 유휴부지 활용 계획은 과거에도 추진되었으나 자치구와 주민들의 반대로 실제 공급으로 이어지지 못한 사례가 많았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선정된 열여덟 곳의 유휴부지 중 대부분이 개발에 실패했거나 지지부진한 상태입니다. 정부는 이러한 우려를 해소하기 위해 입주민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들이 함께 이용할 수 있는 문화 및 여가시설 등 편의시설을 설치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국토부는 이번 대책에 포함된 부지들이 지자체와 관계기관 등과 충분히 협의를 거친 곳이라고 밝혔습니다. 사업 추진 과정에서 지자체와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렴하여 이견을 해소하면서 속도감 있게 추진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정부는 이번 공급 대책의 한 축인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시즌투 역시 용적률 상향과 절차 개선 등 다양한 인센티브를 통해 향후 오 년간 오만 가구 착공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